오늘은 대형 테이블인 평상 만들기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평상은 시골에서 마당에 펼쳐놓고 가족들이나 손님들과 올라앉아서 음식을 먹거나 이야기를 나누는 자리로 많이 이용되었고, 경우에 따라서는 고추나 농작물을 말리는 용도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이 평상의 전체 크기는 가로 2m, 세로 1.8m입니다. 그리고 평상 다리는 가로 세로 170cm가 되는 위치에 고정하였습니다. 평상은 성인 10명이 앉아도 될 만큼 큰 하중을 견딜 수 있어야 하고, 크기도 상당히 커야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가로 세로 170cm 크기의 사이드판 4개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판 규격은 가로면 쪽에 170cm 2개, 세로면 쪽에 164cm 2개, 그 높이는 8cm, 두께는 3cm입니다. 이제 사이드판을 고정하기 위해서 가로 세로 30cm 크기의 사각형 나무를 직각 삼각형 형태로 두 조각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자르면 되겠습니다. 이제 삼각형 사이드판 고정대를 평상 네 군데 모서리에 직각이 되도록 붙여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단단히 고정해야 평상에 비틀림이 없으므로 스크류 나사를 고정대를 붙인 모서리마다 4개 이상 박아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다리 4개는 각 모서리에, 다리 2개는 평상 가로 중앙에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8cm 크기의 사각기둥을 35cm 높이로 잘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다리를 사이드판에 못이나 나사로 직접 고정할 경우 하중을 받는 방향과 버티는 힘의 방향이 달라서 평상이 쉽게 망가질 수 있고 또 분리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리마다 사이드판을 받칠 수 있는 위치에 보조 지지판을 붙여 단단히 고정되도록 한 후에 사이드판을 아래쪽에서 받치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중이 받는 중력 방향과 지지대가 버티는 방향이 같아서 서로 잘 맞물리면서 큰 무게도 견딜 수 있게 됩니다.
다리 6개에 10mm 볼트 너트를 이용하여 고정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상황에 따라서 다리를 쉽게 분리할 수도 있고 하중을 지지하는 데도 큰 힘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상판을 얹도록 하겠습니다. 규격은 가로 2m, 세로 30cm 짜리이고 6개입니다. 상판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50cm 각목을 이용하여 상판을 2개씩 붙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평상 골격 위에 얹으면 추가적인 고정장치를 달지 않더라도 각각의 상판의 무게가 상당한 관계로 잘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평상이 이렇게 잘 완성되었습니다. 이 평상은 성인 8명 이상이 앉아도 가뿐합니다. 이제 시원한 평상에 앉아서 수박과 맛있는 음식을 좀 먹어야겠습니다.